사과방송하고 다녀야겠네. 사과방송.
아, 긴장이 너무 안 돼. 이게 그 멤버가.
아니야, 멤버가 약해서 긴장이 안 돼. 지고 싶다 제발.
이렇게 잘 먹는.
지세요? 당신 졌어요?
네, 아니고요. 이제 시작이고요. 아, 멤버가 지고 싶은 멤버야 진짜로. 어떻게 하면 걸리지? 시간빵을. 나 시간빵 담긴 사람 제일 이해가 안 돼.
벌써.
아, 토라.
아, 그 여포가 있는데 그 사장아 그
아니 토라.
일단 안전하게 이렇게.
토라 바사야?
아, 야, <laughs>
너 자꾸 그 처 잡으러 당기지 마. 그 뚜벅이들.
싫어. 사장이 형. 이제 머리 밀어가지고 뭐
뭐냐?
3층 직터.
야야야야야야야, 천천히 해라. 얘들아, 천천히 좀 해라.
왜?
제발 좀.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인데?
뭐 여포 오지네.
아이고야. 서비스 또 돌겨 맞으시네.
출발을 해볼까 또?
죄송한데 드링크 나와.
약혀 애들이 아주.
어이구야, 어이구, 아이고야, 아이고야, 진짜 뻔했네.
아 제발, 아 뒤져라.
존나 많다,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존나 많아.
나 뒤져라, 뒤져라. 나이스!
아니 누나 뭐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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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브리핑. Nice nice
아니 뭐해?
아, 뭐하냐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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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뭐하냐고 거기서 왜 나대?
뭘 나대가 아니야, 씨. 그걸로 못 잡아!
nice.
팀 폭발했습니다.
제발 나이스.
야, 토라, 그거 올라가면 다 잡는다.
이거 야 이거 팀 이거
나 따말할게, 토라. 아, 조용히 해.
<laughs>
올라가면 다 잡는다. 담벼락에 다 있다, 지금 세 명.
토라 어.
연막이고요.
그렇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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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봐야지, 오른쪽. 죽여, 죽여, 장전 중, 장전 중. 넘어간다, 넘어간다. Nice.
난 안 죽일 거야.
씨발!
와
사장씨.
응. 응. 살리면 죽일 거야.
사장씨.
사장씨
Anybody help me!
뭐
나이스!
아.
아싸, 킬
힘들었다.
야, 이러면 킬 들어가지.
들어왔다.
나 사자가 살리기 냅뒀어야지.
아.
야, 1평집 뒤에 하나 있다. 1평집 뒤에, 1평집 뒤에.
이 새끼 이제 1kill이야. 이 새끼 이제 1kill이야.
1평집 뒤에 들어왔어. 1평집 뒤에. 아, 그래, 붙는 담벼락 쪽으로.
쟤 개 잘한다. 쟤 진짜 잘해. 존나 아파.
아, 폭 간다, 폭 간다.
Grenade!
뒤져라 뒤져라.
Grenade! Grenade!
오!
뭐해 이 새끼.
<laughs> 알았어, 알았어.
한다, 한 명 더, 한 명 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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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더 간다.
기다려. 돌아.
Grenade! Grenade! Grenade!
힐 템 중, 붕대 감는 중. 아, 까비. 맞았다, 맞았다, 폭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야, 토라 그런 거 브리핑 해주면 안 돼? 그래, 너무 착한가?
아, 지랄! 아, 지랄!
개벌레 새끼, 나이스!
아니, 오빠,
니들을 저버리잖아.
아니, 이 새끼 왜 안 뒤져? 와! 아니, 이 새끼 왜 안 뒤지냐고!
사장이 오빠 원래 못 잡아.
약속의 박사장 나이스.
좋았어, nice! Nice!
사장이 오빠 어차피 못 잡아.
저게 안 죽어, 개핀데.
앙! 꿀맛 꿀맛 앙!
아, 이걸 주워 먹네.
<laughs>
아.
이걸 주워 먹어?
앙!
좋았다, 사장님.
나이스. 목표는 너가, 목표는 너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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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총이 없다고요 아저씨들. 뭐 어딘데?
요.
아 진짜 그러지 마라.
오, 나이스.
아 진짜. 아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진짜.
어땠나, 어땠나?
아 진짜 그러지 말라고,
나이스,
어땠나?
그러지 말라고.
나이스. 좋았다, 생피야. 아주 좋았다. 나이스.
목표는 누구? 목표는 누구?
목표는 아주 좋았다.
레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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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보가 유저.
얘네 기절kill 아니야, 기절kill?
기절킬이야. 다 기절킬이다. 레보.
어, 뭐야. 아, 저 친구 왜 또 빨진 나만 쏘지?
바이디 있다. 1번.
확인이요.
나 브리핑 했다, 레보야.
쟤 어딘데?
오호호.
<laughs> 씨부러봐 한번. 씨부러보라고.
어디 잡으신 거죠?
네, 모릅니다.
Enemy special point다.
어, 쉣, 뒤에.
나이스.
와, 말도 안 된다.
아이구야
이톨씨 가면 살리나요?
아이고야, 이거 오면 살리나요?
아이구야 아이구야
가면 살리나요? 이톨씨 가면 살리나요?
구야구야 아이구야. 토럴씨 가면 살리나요?
사장씨 오면 살립니다.
예?
사장씨 오면 살린다 합니다.
사장씨 오면 살립니다.
사장씨.
동선 짜주세요. 가다 뒤지면 마이너스 5입니다. 예? 마이너스 5예요 진짜로.
바다 뒤지면 엉덩이 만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진짜 가다 뒤지면 오면 살려를 모르신가요? 오면 마이너스 5입니다 진짜로. 예?
오면 살려는 진짜 마이너스 옵니다. 맞습니다.
진짜 마이너스 5입니다. 확실히 말하세요. 맞나요?
예, 지금 존나 뛰고
맞아요. 아 지금
오면 살려, 오면 살려!
있거든요.
수정할게 드리겠습니다.
아, 죽었어. 아.
아!
아이구야
어?
아이고야. 왼쪽으로 도는 제 친구 짜은 거 맞나요? 이쪽씨?
뒤져버리셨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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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깨방에 팬분도 어서오세요.
나 아닌 것 같은데?
아 왜 다 나가서 좀 해주시지? 어디겠는데요?
아니, 왜.
아 저 어디 있으면, 아 근데 제가
아, 했어.
하품 나와.
여러분들 제가 왜 못 도냐면은 3번에 적이 있어서 그래요. 사운드.
조용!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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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예. 아 새끼씨 제대로 오면 살려. 제대로 새끼씨 제대로. 이 새끼 뭐야?
당신 뒤로.
예, 제대로 오면 살려요.
아, 얘 존나 잘해.
오, 얘 뭐야 얘 진짜로. 오, 존나 잘해.
당신 뒤로 왔습니다.
쟤 언제 저기 갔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장씨.
화양연화님이 아니라 금강연.
있다고 하나.
예, 예, 예.
왜 제 말을 안 들으세요?
근데 쟤 저기 잡고 저기 바로 못
하율씨.
와우.
뭐야.
소리 또 사장씨 오면 살려요.
이게 핵이심.
확실하나요? 저 필입니다.
네네네.
네, 예.
풍란하다, 풍란하다.
예, 오면 살려 했습니다. 저 분명 살리고 있어요. 뒤지면 그거예요. 하율씨, 뭔 말인지 아시죠? 아, 제발 뒤져줘. 제발 죽여줘, 제발.
나이스.
까비.
아 몰라. 들어갈 거야. 아 진짜.
무쩌왕 무쩌왕. 사장씨 같이 미실래요?
예의예.
딱 말씀하세요.
예.
머리.
가는 겁니다. 갑니다.
사장씨 가면 살리나요?
일단은.
야, 얘 맞는 거 같은데? Enemy.
하율씨 제대로 오면 살립니다. 하율씨 제대로 오면 살려요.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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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체크해서 낙하.
동선 짜드릴게요. 동선 짜드릴게요. 일로. 제 뒤로 오면 그 울타리 건너서 문 닫으시고 살리시면 돼요.
동선자들.
야, 뭐야 이거.
빨리 건너시고 빨리 뭐 하세요? 문 닫으시고 살리시면 돼요. 그렇죠. 예술입니다. 그쪽. 나이팅게일이었어요.
왜 살리러 왔지?
나이스. 구상 하나만 혹시.
아, 상관없어요. 많은 걸 많으시.
아 붕대 하나만. 아 진짜 피가 없다니까요.
아, 붕대 없어요.
아니 제가 그쪽 살려드렸는데 염병을 하고 계시네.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진짜. 아니, 그쪽 알아서 하세요.
아 제발 제발 살려줘.
살려드렸잖아요.
여기 안 털렸는데 파밍하러 오세요 여기.
어디 아파트요?
피가 찼네요, 사장씨.
여러분. 아, 여기 아파트 안 털렸어.
아니 있는데
뭐야?
오! 이 새끼
와,
오면
무서워.
어딘데 어딘데?
살리나요? 아파트 4층 여기.
맞습니다.
아, 어딘데요?
핑핑핑 핑핑핑 3층. 아 4층 4층 베란다.
브리핑을 왜 안 하시죠, 섹시씨?
4층 베란다 거기 없다며요.
아니, 사운드가 들릴 텐데 브리핑을 안 하시네?
안 들렸는데요? 안 들렸는데요?
아, 지금 쟤 근데 핵이 아닐 수도 있나?
이거를.
아니, 쟤 이 핵 맞다니까?
사장씨.
그대여 보름달이 뜨기 전에 날 보러 와요.
그래 뒤져버리겠네.
사장씨 한번 뛰세요. 떼드릴게요. 뛰세요.
원타치.
아! 자.
원타치. 원타치.
와, 존나 빡치네 진짜로.
아니, 3층 맞냐고! 3층 맞냐고!
원타치.
3층 맞냐고!
아, 진짜 개빡치네.
떼드린다고 했잖아요.
아, 진짜 씨.
얘기를 하는데.
아니, 조용히 해라고!
아, 씨. 개빡치네. 아,
하나도 안 들린다고 이년아!
들리지 마, 이 새끼야!
공수기도 오졌다.
친구가,
제발 양각생성 좀 제발.
봐봐.
어, 뭐야? 아, 씨발 핵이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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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구야.
아이구야.
그렇지.
아이고야.
앞방송, 까비.
아이고야.
아이구야.
아니, 좀 싸우려면 안 나오냐?
씨.
아,
목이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와우.
그만하시라고요, 여러분들. 예?
아, 괜찮습니다, 사장씨.
적당히 좀 합시다. 적당히 좀, 예?
아, 그럼 당신이 킬을 하시던가요.
맞소리들이네요. 어디냐,
그렇게 당신 안 해?
야! 나.
아니, 한번 홍콩 가셨나요? 그 당시?
한번 갔다 오셨는데.
괜찮으신가요? 살아 계시나요?
아이고야, 장어 맛있게 드셨나 보다, 이 새끼. 사장씨.
아, 이게 왜 안 맞을까요? 이게 왜 안 맞아요? 여러분들 이게 왜 안 맞아요?
당신이라서 안 맞는 게 아닐까요?
이게 왜 안 맞냐고요?
도망쳐.
네. 아,
오늘 컨디션이 아주 좋구만. 기래 기래 기래.
천천히 해야겠다. 천천히.
사장씨.
어차피 그 사플방이 이런 거 뭐 없잖아요, 제재 같은 거.
에이.
까고 없는 판 아닌가? 저는 아주 좋기 때문에 현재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아이구야.
아우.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게임잘 갔다
아, 왜 안 사줘? 왜 안 사줘? 지금, 도망가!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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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씨.
화장씨 어디 가셨어요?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맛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장씨.
사장씨 어디 가셨습니까?
아.
아이 맛있어 맛있어.
앙, 맛있다. 아이고, 사장씨.
아우, 맛있어.
꿀맛이 아주 꿀맛이에요.
너무 좋네요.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